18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두 함수 fx, 자, 유리함수 gx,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있다. 정수 k에 대해서, 자, 정수 k에 대해서 두 곡선 fx, gx의 교점 중에서 x 좌표가 양수인 점의 개수를 lk, 자, 두 그래프를 그렸을 때 교점을 확인해서 x좌표의 양수인 점의 개수를 lk, 자, 얘를 lk라고 두자. 그 다음에 x좌표가 음수인 점의 개수를 mk라고 하자. 그 다음에 hk가, 자, 근 개수의 차이, 그래 hk라고 할 때, 자, hk, 그 다음에 hk 더하기 1, 정수 하나 더 컸을 때 이 값, 그 다음에 hk 더하기 2 값이 1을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k의 값의 합을 물어봤어요. 자, 이 문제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의 개수를 확인하면 되는데, 문제가 이제 k가 들어가 있어서 그래프가 이제 쉽게 그려지느냐, 그거 이제 확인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다가 fx 그래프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fx 그래프가, 자, 요거 x 더하기 1분의, 자, x의 개수가 k 더하기 1이니까 k 더하기 1로 묶어서 x 더하기 1 쓰시면 되죠. 그리고 결국에 이제 k 더하기 1이 더해졌으니까 빼기 k, 빼기 k가 나왔어. 근데 여기 더하기 k니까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빼기 1 해야 되니까 빼기 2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러니까 fx의 그래프는 x 더하기 1분의 마이너스 2 더하기 k 더하기 1 이렇게 나와요. 즉 얘는 이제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1하고요. 그 다음에 y는 k 더하기 1이 우리가 찾는 점근선이 됩니다. fx의 점근선. 그 다음에 이제 gx의 그래프를 볼게요. Gx는 자, 요거 x 빼기 2분의 얘는 마이너스 k로 묶어서 x 더하기 2를 쓰죠. 자, 여기 마이너스 2k가 플러스 2k, 마이너스 k에 x 빼기 2죠. 여기가 x 빼기 2, 플러스 2k 마이너스 2k 없어지고 더하기 2만 남네. 자, 이 값은 x 빼기 2분의 2 빼기 k 이렇게 되겠네요. 물론 이 점근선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2하고 마이너스 k, 여기는 마이너스 1하고 k 더하기 1. 어느 방향인지 그래프의 모양을 결정하려고 요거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얘는 이제 점근선 쓰시면은요, x는 2가 점근선이고요, y는 마이너스 k가 점근선이에요. 점근선 그렸고요. 자, 요 값이 2란 얘기는 자, 요렇게 존재한다는 얘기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요 값이 마이너스 2란 얘기에는 요렇게 존재한다는 얘기를 한 거죠. 자, 이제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도 있는데 얘는 직접 교점을 찾는 거니까 같다라고 놓고 풀어도 될 것 같아. 자, 그 방법을 먼저 한번 가볼까? 응? 자, 첫 번째 방법은 식으로서 한번 해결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렇게 갈게요. X 더하기 1분의 요 값이 k 더하기 1에 x 더하기 k 마이너스 1이 얘는 x 마이너스 2분의 얘는 마이너스 kx 더하기 2k 더하기 2라고 합시다. 자, 같다라고 놓고 교점의 개수하면 2차식 나오겠죠. 2차 방정식의 이제 근의 위치를 확인해 보면 될 겁니다. 이렇게 곱하니까 얘다 얘 곱할까요? 그러면 얘는 k 더하기 1에다가 k 더하기 1에 x에다가 x 빼기 2를 곱한 거 더하기 k 마이너스 1에다가 다시 x 마이너스 2를 곱한 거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요변은 여기 있는 마이너스 kx에다가 그 다음에 x 더하기 1을 곱해주고요. 그 다음에 2k 더하기 2에다가도 x 더하기 1을 곱하는, 자, 이런 모양으로 이제 전개를 한번 해볼게요. X제곱이 여기에서 나오고요. 여기서도 나오네. 자, x제곱이 여기서 얼마 나옵니까? 정리를 좀 하고 할까요? K 더하기 1에 x제곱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 2에 k 더하기 1에 x 이렇게 전개가 될 거야. 마이너스 2에 k 더하기 1에 x. 그 다음에 여기서는 더하기 k 마이너스 1에 x 빼기 2k 플러스 2. 요게 좌변이에요. 자, 우변 전개하시면은요. 자, x제곱 여기밖에 안 나오네요. 마이너스 kx제곱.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kx 나오죠. 여기서는 2k 더하기 2의 x가 나와요. 그리고 상수항이 2k 더하기 2가 나옵니다. 전개를 다 했어요. 이제 좌변 넘겨서 정리만 하시면, 자, 여기 k 더하기 1의 x제곱, 여기 마이너스 kx제곱 나오죠. 넘겨서 정리하시면 얘는 2k 더하기 1의 x제곱이 나오고요. 자, 이제 1차항이, 자, 이 부분하고 이 부분, 그리고 여기에서 요게 1차항이네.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2k 플러스 k니까 마이너스 k가 있어, 좌변에. 그리고 여기서는 플러스 k가 있지. 넘기면 이제 마이너스 2k가 나오네요. 좌변에 마이너스 2k가 나오고요. 자, 플러스 k 넘어가면 마이너스 2k 맞아요. 그 다음에 상수항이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나오죠. x의 개수가. 그리고 여기서는 플러스 2가 나오네. 그럼 마이너스 5. 결국 얘는 넘겨서 마이너스 다시. 그래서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3. 여기에서는 플러스 2 넘기면은 마이너스 5야. 그러면 얘는 플러스 5의 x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상수항이 여기서 마이너스 2k 더하기 2하고 2는 지워지네, 이렇게. 자, 넘기면은 마이너스 4k는 0. 자, 여기 x에 관한 몇 차? 2차 방정식이 됐어요. 자, 여기서 이제 근의 개수를 확인해야 되는데, 자, k가 지금 정수죠. 정수 k의 값의 합을 물어봤습니다. 그럼 정수 k니까, 자, 기본적으로 첫 번째 k가 여기 0 되는 거 없어요. K가 0인 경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음수도 확인해 보니까 k 0인 거 밑에 쓸까? 자, k 0일 때부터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K 0인 경우에는, 자, 여기에서 x제곱, 그 다음에 k 0이니까 여기에서 빼기 5x는 0 이렇게 나오네, 그치? 얘는 어떻게 나와요? 5하고 0이 나오니까 얘는 양근이 한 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음근이 한 개, 음근이 아니죠? 0이 하나 나오죠. 응? 0이 한 개 나오는 모양이 될 거야. 그러니까 요게 L0은 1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0이네요. 그래서 얘는 H0의 값이 얼마냐면은 차이니까 1이 되겠습니다. 응? 자, HK가 양근의 개수하고 음근의 개수의 차이죠. 응? 한 개에서 여기는 음근이 없으니까 음근은 0개예요. 응? 음근 0개 이렇게 나올 거야. 그래서 H0은 1이라는 값을 찾았어요. 자, 이제 K가 1일 때, 뭐 K가 2일 때 이런 상황으로 진행이 될 건데, 자, K다 1 집어넣어 봐요. 그럼 여기 얼마니? 양수죠. 여기가 마이너스 4K가 이 문제의 핵심이네요. K 1 집어넣으면은 여기 양수, 여기 1 집어넣으면 음수. 자, 두 근의 곱이 양수, 음수. 곱이 뭐야? 곱이 음수가 나왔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양근 하나, 음근 하나지. 그러니까 얘는 응? 양근 한 개, 얘도 음근 한 개 이렇게 돼서 H1은 얼마니? 0이 될 거예요. 자, 이 다음도 마찬가지겠죠. 늘어나도 얘 어차피 양수, 얘 어차피 음수. 이 밑에는 쭈르르륵 다 같은 값이야. 그래서 이 밑으로는 다 얼마에? 0이라는 값을 갖더라. 이런 얘기네요. 아시겠어요? 자, 그 다음에 자, K가 이제 마이너스 1인 상황 한번 해볼게요. 어차피 0이 아닙니다. K가 마이너스 1인 상황에서는 얘가 얼마니? 음수죠. 근데 이번엔 여기가 뭐야? 양수네. 음수, 양수. 두 근의 곱은 음수니까 양근 하나, 음근 하나. 여기도 마찬가지. 양근 하나, 음근 하나 이렇게 가자요. 그럼 얘도 얼마예요? 0이에요. H-1도 0이에요.
자, 마찬가지 여기도 얘가 음수고 얘가 양수가 되는 상황이 나오겠죠. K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위로 똑같은 값이 나오네. 이 위로도 쭈르르륵 다 얼마니? 0이라는 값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K가 마이너스 2일 때도 똑같이 0이 돼. 자, 문제는 HK는 자, 3개 연속된 3개를 더했을 때 1이 되는. 그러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일 때 1이죠. 이 위에서는 0, 0, 0이야. 그러니까 결국 h-2가 h- 아니지, 저거 3개 더한 거. 응? h-2 그리고 h-1, h 0. 이 값이 얼마란 얘기니? 1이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h-1 더하기 h0 더하기 h1의 값이 또 1이에요. 요거 3개 더해도 1이에요. 요거 3개 더해도 되니까 응? h0 더하기 h1 더하기 h2의 값. 이게 또 얼마니? 1이죠. 그 밑에는 다 0, 0, 0, 0. 나머지 모두 0이야. 그러니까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k의 값은, 자, k는 요거 얘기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2 값, 그리고 마이너스 1, 0. 따라서 답이 얼마니? 마이너스 3이 답이겠네요. 자, 지금 방정식을 직접 풀어서 확인을 했어요. 방정식을 풀어서 근의 계수인데, 자, 여기가 양수, 여기가 음수. 이차항의 계수하고 상수항의 부호가 다르니까 양근 하나, 음근 하나. 요거 하나 빼고는 양근 하나, 음근 하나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는 방정식으로 풀었으니까 그 다음에는 요건 지우면 안 되나? 요것도 지워도 되겠죠? 자, 그래프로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점근선이 지금 마이너스 1하고 k 더하기 1이니까 자, 점근선이 이제 하나가 마이너스 1, 요렇게 여기가 마이너스 1인 상황, 그리고 x가 2인 상황, 이 정도 떨어져서 여기가 2인 상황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k의 값을 또 마찬가지 k 더하기 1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k가 변한단 말이야. K가 만약에 0일 때, k가 0이면은 점근선이 하나가 얘는 1이 되겠지. 요렇게 1이 만들어지고 얘는 1일 때는 0일 때는 마이너스 1. 자, 0 집어넣으면은 얘는 1, 0 집어넣으면 얘는 0이네. 이게 점근선이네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쪽에 있는 점근선은 같은 색깔을 할 걸 그랬나?
자, 얘하고 얘 확인할게요. 지금 요놈하고 요놈이 점근선인 거야. 그래서 그래프가 이쪽에서 그려지죠. 마이너스니까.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이쪽에 그려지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그려지는데 여기는 y 절편. 자, 0 집어넣으면 얼마입니까? 0 집어넣으면은 여기다 넣을까? 아, 이거 지우지 말고 그랬네. 0 집어넣으면 x 0 집어넣으면 k 0 마이너스 2 1 마이너스 1 나오네요. 여기를 기준하는. 그리고 요게 점근선이었으니까 요렇게 그려지는 모양이 나올 거야. 계속 그려지는 모양이 나오겠죠. 이쪽에서는 점근선이 이제 요거 점근선이고 그 다음에 요게 점근선이죠. 요거하고 요거니까 요렇게 그려지고 이쪽에 그려지는데, 자, 여기다가도 이제 마찬가지 0 집어넣으면은 k 0 집어넣으면 없어지네. 응? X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여기 똑같네요. 그래서 요렇게 그려지는 교점이 지금 자, 이놈하고 이놈이 그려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요놈하고 요놈이 그려지는 이런 모양이 그려졌어요. 교점이 지금 자, 양근 하나 나오죠. 아까 확인했던 게 0 하나 나왔었네요. 얼마나 5인가 나왔었는데 얘하고 얘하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 이제 k가 0일 때는 양근 하나하고 0 하나하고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자, 그럼 이제 k가 양수로 가볼게요. K가 1부터 양수인 범위는 어떻게 될 거냐? 응? 자, 그래프가 다시. 자, 이 점근선은 그대로 놔두시고요. K가 1이면은 자, 얘는 이제 y는 2가 점근선이죠. 그래서 y는 2가 점근선이니까 자, 여기 점근선이 이렇게 그려질 거야. 그 다음에 k가 1이면 얘는 마이너스 1이 점근선이니까 이 밑에 부분에 그려지겠죠. 그럼 교점이 어떻게 생길 거냐면, 자, 하나는 이쪽에 그려졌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죠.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겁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그래프가 이게 점근선이니까 이렇게 그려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점근선이 그려지겠죠. 여기 물론 절편을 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0일 때 값이 k가 1이면은 0일 때 0 나오네. 아, 이렇게 해서 원점을 지나야 되는데 이렇게 원점을 지나요. 여기서는 이제 음수값이 나오죠. 그럼 여기서 음근 하나, 양근 하나 나오네요. 여기 양근 하나, 음근 하나, 음 하나, 양 하나. 그래서 답이 0이 되는 거야. 얘는 1이 되는 거고. 자, 그럼 이제 k가 1보다 커진다는 상황은 이 상황이 더 얘는 올라가고 내려가는 상황이지. 더 그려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여기서 교점은 어차피 여기에서 교점이 하나 생기고 그 다음에 얘가 내려가도 이쪽에서 교점이 하나 생기는 상황이 안 바뀌겠죠. 그래서 k가 양수일 때도 결과는 똑같아요.
자, 그럼 이제 k가 음수인 상황은, 자, 여기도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K가 음수인 상황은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1이고요. 얘가 2예요. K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어볼까요? 그러면 얘는 점근선이 이제 마이너스 1,0 이게 점근선이죠. 그리고 여기다 마이너스 1 주면 얘는 점근선이 이 위쪽에 나오는 상황이네. 그럼 이제 얘하고 얘가 점근선인 상황에서는, 자, 이게 x축이고요. 얘하고 얘가 점근선인 상황에서는 그래프가 이쪽에서 하나 이렇게 그려지고 이쪽에서 하나 이렇게 그려지는 모양이 나오겠죠. 그럼 이쪽에서는, 자, 여기 양수값이니까 얘는 이쪽 부분하고 그 다음에 요게 점근선이죠. 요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모양이 나오겠죠. 여기에서 다가가는 모양으로. 그럼 교점이 여기에서 생겨. 또 하나 이쪽에서 생기네. 즉 양수에서 하나 음수 하나 생기는 상황이 똑같아요. 그래서 K가 마이너스 1부터 쭈르륵 진행될 때도 여기 양근 하나 음근 하나에서 이 결과는 항상 얼마야? 0이야. 그러니까 이 0일 때의 상황만 지금 0일 때의 상황만 양수 하나 0 하나에서 H0만 얘는 1이 되는 거죠. 나머지는 모두 얼마의 값이 나와요? 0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을 해도 어차피 3개 더해서 1이 되는 값은 뭐밖에 없더라? K가 마이너스 2인 상황하고요. 마이너스 1인 상황하고 0인 상황밖에 없더라. 여기서 3개 더했을 때 얘가 1이니까. 그 다음에 3개 더했을 때 얘가 1이니까. 3개 더했을 때 얘가 1이니까. 그래서 K값의 합은 얼마다? 마이너스 3이다 라고 확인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거 그래프를 그려서 좀 확인을 직접 해보시는 게 좋고요. 자, 첫 번째 방법은 아까 했던 방정식으로 직접 해서 근의 위치를 확인하는 거였어요. 자, 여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